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출애굽기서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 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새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아멘.
아침에 눈을 뜨고 내 주위를 보네. 주님이 창조하신 이 놀라운 세상, 주님 주신 그 은혜에 감사드리며 나의 영혼 기쁘게 찬양을 드리네. 주 빛을 비춰주소서, 주 빛을 비춰주소서, 주님의 길을 알게 하소서. 오 주의 빛을 비춰주소서. 힘든 시련과 고통이 몰려온대도 주님 함께 하시니 나 두려움 없네. 주님 나에게 능력과 힘을 주시고 참된 믿음 주시니 거니는 가리라. 주 빛을 비춰주소서. 주 빛을 비춰주소서. 주님의 길을 알게 하소서. 오 주의 빛을 비춰주소서. 찬양해 할렐루야, 영광 할렐루야. 주님 참된 기쁨 주시네. 할렐루야, 영광 할렐루야. 내게 주 빛을 비춰주소서. 나의 삶에 언제나 주 함께 하시네. 어디 가든지 주 사랑 함께 하시네. 주는 토기장이요 당신은 이오니 나를 주님의 뜻대로 사용하소서. 주 빛을 비춰주소서. 주 빛을 비춰주소서. 주님의 길을 알게 하소서. 오 주의 빛을 비춰주소서. 찬양해 할렐루야, 영광 할렐루야. 주님 참된 기쁨 주시네. 할렐루야, 영광 할렐루야. 내게 주 빛을 비춰주소서. 주 빛을 비춰주소서.
아멘. 빛을 비춰주소서 이렇게 찬양을 하니까 비가 그친 것 같아요. 네. 맥스웰 멀츠라고 하는 성형외과 의사가 있습니다. 이 성형외과 의사가 논문 하나 발표했는데요. 그 논문에 따르면 성형수술을 해서 얼굴이 잘생겨지면 사람의 마음도 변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격도 변화되고 굉장히 그 밝은 사람이 된다, 뭐 이런 연구 결과를 내놔서 그 당시에 아주 아주 화제가 됐던 그런 의사입니다. 세월이 흐르고 나서 이 의사가 성형수술을 받은 많은 환자들을 살펴보니까 조금 다른 사실도 발견하게 됐어요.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됐는데 그것은 성공을 통해서 배운 것이 아니라 실패를 통해서 배운 것입니다. 어떤 실패인가 하면 실제로 아름답게 성형수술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의사에게 와서 어, 내가 충분히 예쁘지 않다고 말하는 사람들로 인해서 생긴 문제들입니다. 그래서 이 코가 예전하고 똑같다. 분명히 수술해서 예쁘게 됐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말하는가 하면 내 뺨이, 내 볼이 충분히 예쁘지 않다, 뭐 이렇게 컴플레인을 하면서 계속해서 지금도 충분히 예쁜데도 불구하고 성형수술을 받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나타났습니다. 요즘에 우리 사회 문제가 되고 있는 일종의 그 성형 중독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성형외과 의사가 그러한 그 연구 결과들을 쭉 모아가지고 책을 하나 썼는데요. 정신두뇌공학이라고 하는 책을 썼습니다. 성형외과 의사가 정신과 책을 쓴 것이죠. 그래서 그 책에 따르면 사람의 외모를 아름답게 만드는 것으로는 삶이 충분히 변화되지 않는다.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자아상을 변화시켜야만 삶이 변한다. 이렇게 그 책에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것은 외모도 물론 아름다워야 되겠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그 사람 마음속에 있는 자아상이라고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경우에 우리가 어떤 상황을 이렇게 받아들이게 되면 사실은 그 상황이 문제가 아니라요. 그 상황을 인식하고 해석하는 우리의 생각이 문제죠. 음. 많은 경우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이 닥치면, 어려운 상황이라든지 위기의 상황이 닥치면 그 상황이 문제라고 생각합니다만 사실 정말 문제가 되는 것은 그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라고 하는 그 사람의 마음이 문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마찬가지죠. 애굽 땅에서 참 고생 많이 했습니다. 고된 노동을 했고요. 고생이 심했습니다. 그러는 동안에 그들 마음속에 어떤 것이 심겨졌는가 하면 부정적인 생각들이 그들 마음속에 심겨졌어요. 그래서 그들이 어떤 상황이 되면 이런 부정적인 생각들이 올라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넜어요. 그러니까 그들은 하나님이 놀라운 기적을 베푸시는 것을 경험한 것입니다. 홍해 바다도 가르시는 하나님이 무슨 일인든 못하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조금 고생스럽고 힘들어도 우리가 죽지는 않을 거다. 혹은 이 위기는 언젠가 하나님께서 이겨내게 해주실 거다라고 하는 믿음이 생기잖아요. 그런데 오늘 마라에 도착해서 이 쓴물을 맛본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해요. 모세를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겨우 삼 일 정도 충분히 물을 마시지 못해서 목마른 것이, 그래서 그들이 지금 목마르고 괴로운 것이 그들 내면 깊숙이 도사리고 있던 애굽 땅에서의 그 부정적인 생각, 쓴마음을 터치한 것입니다. 쓴물을 먹고 쓴마음이 일어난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말 문제가 되는 것은 이런 목이 마른 상황보다는 이 상황에서 그들이 취하는 태도, 이 상황을 받아들이는 그들의 태도가 더 문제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보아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이 상황 속에서 아주 특별한 말씀을 그들에게 주십니다. 오늘 이십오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부르짖음을 금세 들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쓴 물을 나뭇가지 하나로 달게 만들어 주셨어요. 참 감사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말씀, 이 이적 뒤에 하나를 덧붙이십니다. 내가 법도와 율례를 이들에게 가르치면서 테스트 해보겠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시험은 항상 테스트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가 안 사는가를 테스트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기를 원하셔요. 그들이 진짜 하나님 백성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테스트해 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어떤 것을 테스트해 보시려고 하시는지 그것이 궁금합니다. 그래서 저는 한 세 가지로 하나님께서 하시려는 테스트를 한번 정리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테스트는 원망하는 삶을 사는가, 감사하는 삶을 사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라라고 하는 곳에 도착했을 때 즉시로 그들에게 나온 반응은 무엇입니까? 원망하는 것이에요. 모세를 향해서 원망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사실은 그들이 애굽 땅에서 누구를 원망했지요? 바로 왕을 원망했습니다. 애굽 사람들을 원망했습니다. 아니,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힘겹게 살아가도록 우리에게 우리를 이렇게 핍박한단 말인가? 우리에게 조금의 긍휼도 베풀 수 없단 말인가? 아, 원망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덧 그들에게 원망이라고 하는 것은 익숙한 삶이 됐어요. 그래서 어떤 상황이 들어가면 원망하게 되는 거예요. 목마르니까 모세를 원망하고, 또 어떤 상황이 되면 또 다른 것을 가지고 원망을 합니다. 우리에게도 누군가 잘못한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누군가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괴롭게 하고 우리를 까닭없이 힘들게 할 사람도 있고 그런 상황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그런 상황 속에서 늘 원망만 한다면, 왜 저 사람이 저럴까?
이렇게 원망하기만 한다면 우리의 삶에는 조금도 나아지는 것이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원망하는 삶, 그것을 고치기를 원하셨어요. 두 번째는 책임을 지는가라고 하는 것이죠. 책임을 지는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향해서 원망하는 마음, 그 깊은 곳에는 어떤 마음이 도사리고 있는가 하면, 아니 우리를 왜 데리고 나와가지고 우리가 애굽 땅에 살았더라면 목마른 이 고생은 안 해도 될 텐데 왜 우리를 데리고 나와서 이 고생을 시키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가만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탈출해 나올 때 모세가 그 앞에서 이름 불렀습니까? 일 번 누구, 이 번 누구 이름 불러가지고 안 나오면 막 혼내고 이랬습니까? 아니면 집집마다 다니면서 밧줄을 가지고 다 묶어가지고 밧줄에서 밧줄 이렇게 줄줄이 달아서 이렇게 끌고 나왔습니까? 아닙니다. 그냥 모세는 애굽 바로 왕에게 우리를 가게 하라라고 요청했고, 이스라엘 백성 중에 자기가 여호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생각된 사람은 누구든지 자기 집 대문에 어린 양의 피를 발라서 죽음을 면하고 탈출한 거예요. 그러니까 다들 자발적으로 출애굽을 결정하고 따라 나선 것이죠. 그런데 지금 마치 모세를 원망하는 모양이 나는 가기 싫은데 나를 왜 이곳까지 끌고 왔냐라고 하는 겁니다. 잘못된 태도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분명히 자신이 결정하고 자신이 선택한 것에 대해서 책임을 느껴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모세가 우리를 데리고 나오지만 않았더라면, 뭐 이런 식의 원망이 있는 것이죠. 우리에게도 이런 원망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이 나에게 그렇게 하지만 않았더라면, 그 사람이 나에게 상처를 주지만 않았더라면, 그러면 지금처럼 내가 살지는 않을 텐데, 그 사람이 나에게 그렇게 하지 않았더라면 나에게 이런 문제는 없었을 텐데, 내 인생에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더라면 내 성격은 달라졌을 텐데, 뭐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자꾸 책임을 전가시키는 것이죠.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려고 하는 두 번째 테스트는 너는 책임을 지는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각자가 자기 삶 가운데에서 책임을 지는 삶을 사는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과거의 기억에서 자유로운가 라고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 모세를 바라보면서 누가 떠오르는가 하면 정말 아쉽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바라보면서 떠올리는 인물은 애굽의 바로 왕입니다.
애굽의 바로 왕이 그들을 어떻게 했습니까? 자유를 구속하고 그들을 핍박하고 고생을 시켰어요. 모세를 바라보니까 모세가 어때요? 사막을 이리저리 끌고 다니면서 고생시키고 있잖아요. 그리고 자유롭게 해주면 좋은데 뭐 자꾸 율법을 준다 그러고 법도를 지키라 그러고 하니까 아, 우리를 억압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모세를 바라보면 화가 나는 거예요. 누구가 떠올라서요? 바로 왕이 떠올라서. 과거의 기억에서 자유롭지 못하니까, 그러니까 정말 그들을 선하게 이끄는 모세를 향해서 쓴 마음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왕은 권력도 있고 군사도 있고 그것을 충분히 행할 독한 마음도 있어요. 근데 모세는 어떻습니까? 권력도 없어요. 군사도 없습니다. 그는 온유한 사람입니다. 그가 가진 것이 있다면 하나님을 향한 충성, 하나님을 향한 믿음, 이 하나밖에 없어요. 그런데도 쓴 마음을 가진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에는 모세는 바로 왕 비슷하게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를 향해서 그들이 가진 쓴 마음을 쏟아놓고 있는 것입니다. 올바른 것입니까? 우리가 이렇게 성경을 볼 때는 보이는데, 그러면 우리 자신은 그렇지 않은가? 우리 자신도 예외가 아닐 수 있습니다. 과거의 어떤 사건, 과거의 쓴 마음이 우리에게 계속적으로 떠올라서 똑같은 상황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똑같은 사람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과거의 그 쓴 마음을 가지고 대하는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가 화를 낼 때, 내가 섭섭할 때 나는 어떤 장면, 누가 떠오르는가 잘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과거의 기억에서 자유로워지셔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려고 하는 세 가지 테스트입니다. 원망을 거두라. 그리고 책임을 지라. 과거로부터 떠나라. 이런 것이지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련시키시려고 하는 것이고, 이 세 가지가 무엇인가 하면 축복입니다. 이게 세 가지가 은혜지요. 은혜입니다. 이십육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신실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하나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능력 있으신 하나님, 여러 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을 표현하지만 치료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의 이곳 한 군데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치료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 바다를 건너서 완전한 출애굽이 이루어진 다음에 그들을 어떻게 하기를 원하셨을까요? 치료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들이 애굽 땅에서 상처받고 아프고 쓴 마음 가진 것들을 하나님께서 쓴 물을 단물로 바꾸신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치료하기를 원하셨죠. 이런 치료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길을 걸어가시다가 한 병자를 만났습니다. 이 병자는 베데스다라고 하는 연못에서 거적을 깔고 누워있는 병자이며 거지인 사람입니다. 베데스다 연못이 가끔 가다가 물이 이렇게 요동칠 때가 있어요. 그때 가장 먼저 그 물에 들어가는 사람이 병이 낫는답니다. 그걸 기다리느라고 수십 명, 뭐 백 명이 넘는 사람들이 거기에 진을 치고 누워있는 거예요. 병자들이. 예수님께서 지나가시다가 삼십팔 년 된 병자를 보셨습니다. 얼마나 불쌍할까요? 삼십팔 년이나 병치레를 하니 그 주변에 누가 남아 있었겠습니까? 아무도, 가족도 형제도 안 남았겠죠. 누워있는 그 사람을 향해 가셔서 예수님께서 물어보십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대답하시겠어요? 예수님이 오셔서 자, 아무개야, 네가 낫고자 하느냐? 많은 분들이 저는 아픈 데 없는데요, 뭐 이렇게 <laughs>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혹은 정말 고쳐주시려고요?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대답할 거예요. 주여, 저를 고쳐주옵소서. 주여, 저를 깨끗이 낫게 해주옵소서. 뭐 이렇게 고백을 하겠죠. 당연히 우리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도 그런 대답을 기대합니다만 그는 엉뚱한 대답을 했지요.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주님, 저를 저 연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어서 제가 아직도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말해요. 무슨 뜻입니까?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저 연못에 넣어줄 사람도 없는 불쌍한 사람입니다. 한 푼 줍시오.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구걸하는 겁니다. 동정을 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병자에게 다가가서 네가 낫고자 하느냐라고 물어보시는데 병자는 한 푼 줍시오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영적인 삶이 그와 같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려고 와서 우리의 손을 붙잡고 네가 낫고자 하느냐? 예! 라고 대답하기만 하면 우리를 고쳐주시려고 하는데 우리는 주님께 한 푼만 줍시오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가 비처럼 쏟아집니다. 우리는 그 은혜를 피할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깔뱅은 이런 피할 길 없는 주님의 은혜를 불가항력적 은혜라고 했어요. 우리가 그 은혜를 피할 길이 없다는 거예요. 하늘에서 비처럼 쏟아집니다. 그런데 그 빛 속을 빠져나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빛 사이로, 은혜의 빗줄기 사이로 어떻게 하면 은혜를 안 받을까? 그러면 안 됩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팔을 넓게 벌리고 주여 주시옵소서, 제가 낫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고백해야 되겠지요. 여러분의 삶 가운데 아픔이 있습니까? 여러분들 삶 가운데 쓴 뿌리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삶 가운데 눈물이 있습니까? 주님 앞에서 팔을 넓게 벌리시고 주여 나를 고쳐 주옵소서라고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실 것이고 치료해 주실 것이고 치료하시는 하나님으로 나타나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그 구원의 빗줄기를 마음껏 받아 누리셔서 이 세상을 향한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은혜를 누리는 사람만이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참 입버릇처럼 우리는 세상을 향한 축복의 통로다 이렇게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근데 그 의미가 무엇입니까? 내가 먼저 은혜를 받아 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누릴 줄 모르는 사람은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 그걸 못 느끼는 사람은 축복의 통로가 되자고 암만 얘기해도 그게 무슨 의미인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축복의 통로가 되려면 내가 먼저 누려야 돼요. 축복을 마음껏 누려야 됩니다. 누리고 그 다음엔 어떻게 될까요? 흘려보내야 되죠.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를 받았으면 용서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물질을 받았으면 물질을 나누는 사람이 되십시오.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말할 수 없는 은혜를 입어서 이 세상을 살아가거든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께, 사람에게 감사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되겠죠.
누리시고 베푸시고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흘러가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흘러가시면 그것이 우리의 능력입니다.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 청년들이 하나님 앞에 헌신 예배를 드렸는데 정말 이 새벽빛 같은 우리 청년들이 이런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정말 아름답고 귀한 청년들이 세상에 나아가서 자기가 있는 자리 이 자리마다 축복의 통로가 돼서 하나님의 능력 드러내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조금 아니라 많이, 아니 가득히 차고 넘치도록 부어주셔서 우리가 말할 수 없는 주님의 은혜에 감격하고 감동되어 눈물을 흘리며 기뻐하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우리가 그 은혜의 증인이 되게 해주시고 그 은혜를 나누어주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